반갑습니다 여러분, 전파입니다. 오늘은 카처의 스팀 청소기 에스씨 쓰리에 대해서 리뷰를 할 건데요. 여러분들이 이 카처라는 회사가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다이슨, 엘지, 뭐 삼성 청소기 이외에는 보기가 좀 힘들잖아요. 이 카처라는 회사는 독일의 청소기 회사고요. 이제 뭐 산업용 청소기, 일반 청소기, 그리고 뭐 스팀 청소기, 뭐 고압 청소기 이런 식으로 다양한 종류의 청소기를 좀 만드는 회사인데, 뭐 일반 개인보다는 이제 청소업체라든지 이런 청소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고 좋아하시는 브랜드예요. 네, 먼저 제가 산 카처 에스씨 쓰리를 소개하기 전에 이 카처 스팀 청소기 라인업이 쭉 있거든요. 에스씨 원부터 에스씨 포까지 있는데 이게 어떤 식의 차이가 있냐면은 카처 에스씨 원 같은 경우에는 핸디형이에요. 에스씨 투부터는 이제 일반 청소기처럼 본체가 따로 있는 타입이에요. 그래서 에스씨 투와 에스씨 쓰리의 결정적인 차이는 에스씨 투는 보일러 방식이고 에스씨 쓰리는 열선 방식이에요. 그래서 에스씨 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을 넣어서 처음에 작동할 때까지 이 가열되는 시간이 한 오 분 정도 필요하고요. 에스씨 쓰리 같은 경우 열선 타입이라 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만 가열해도 스팀 청소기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차이점이 에스씨 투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 타입이어 가지고 한번 물을 넣으면 리필이 안 돼요. 근데 에스씨 쓰리 같은 경우에는 청소를 하다가 중간에 물 보충이 된다는 점, 그 차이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에스씨 투랑 에스씨 쓰리랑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어, 제가 실제로 에스씨 쓰리를 청소를 해보니까 물 오백 밀리리터 정도 사용을 하면은, 이 지금 제가 사는 아파트가 삼십사 평 정도 되는데 이 삼십사 평 아파트 바닥을 한번 닦을 정도의 스팀은 나와요. 그래서 바닥 청소 위에 다른 것도 같이 하면은 저는 팔백에서 한 일 리터 정도까지 사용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이십사 평이나 삼십 평대 쓰시면은 에스씨 투 같은 경우에 제가 알기로 물 탱크 용량이 영 점 팔 리터로 알고 있어요. 네, 그 정도면 사실 스팀 청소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너무 큰 집에 안 사시는 분들은 굳이 더 비싼 에스씨 쓰리를 살 필요는 없다는 점, 그런 특징이 있고요. 대신 에스씨 쓰리 같은 경우에 열선 타입이라서 되게 빠르게 가야 된다고 하잖아요. 이게 또 한국 사람들이 이런 거 청소기 전원 넣고 오래 못 기다리잖아요. 그런 면에서 이 한국 사람들의 그 빨리빨리의 정신에 입각하면은 에스씨 쓰리가 저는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제가 에스씨 쓰리를 구매한 이유도 이 가열 시간에 못 기다릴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, 아, 정답이었어요. 이거 일 분 기다리는 것도 굉장히 깁니다. 그리고 스팀 청소기의 마지막 라인업이 에스씨 포인데요. 에스씨 포 같은 경우에는 이 에스씨 쓰리와 에스씨 투의 장점을 둘 다 합해놨어요. 보일러 타입이어가지고 기본 가열 시간은 에스씨 쓰리보다 더 길긴 하지만 한 삼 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대신 보일러 안쪽을 제외하고 물 보충하는 통이 따로 있어가지고 청소를 할 때와 물을 언제든지 보충할 수 있는 장점이 에스씨 포에는 있고요. 그리고 열선식에 비해서 보일러 방식이 훨씬 더 스팀 양이 풍부하다고 하더라고요. 풍부한 스팀 양에 훨씬 더 유지력도 좋다고 하고, 그래서 풍부한 스팀과 물을 언제든지 보충할 수 있다는 장점 두 개가 합쳐진 게 에스씨 포인데요. 어쨌든 제가 구매한 건 에스씨 쓰리입니다. 근데 실제로 에스씨 쓰리를 써보니까 그렇게 스팀이 부족하지도 않더라고요. 자, 이따가 실제로 사용, 사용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먼저 사용하기 앞서서 좀 외관을 살펴보면은 이게 에스씨 쓰리 본체예요. 예, 노란색으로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감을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, 사실 얘 자체의 완성도는 굉장히 별로예요. 먼저 한 개씩 꼽아 볼게요. 이 독일의 가전제품들은 굉장히 좀 투박해요. 그래서 편의시설이 많이 없고, 물론 얘 자체가 비싸지도 않기도 하지만 실제로 이 전선을 보면은 되게 너저분하게 있잖아요. 얘네들이 뭐 삼성이나 엘지에서 나오는 그런 유선 청소기의 자동 줄감개 기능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전혀 적용이 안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항상 보관할 때 그냥 이렇게 선을 대충 말아가지고 같이 처박아 둬야 돼요. 선 정리가 안 되는 점 좀 마이너스고요, 확실히. 이렇게 분리를 해서 보면은 이렇게 바닥에 이제 바퀴가 하나, 둘, 세 개가 달려 있어요. 근데 이 바퀴도 전부 다 조립이 돼서 오는 게 아니라 와서 조립을 하는 형태거든요. 이 바퀴 자체도 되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 갖고 이 굴러가는 감이 이렇게 해서 촥, 탁 굴러면 좋잖아요. 근데 보시다시피 그렇게 스무스하게 굴러가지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실제로 끌고 다닐 때 굉장히 좀 불편하고요. 그리고 이 본체도 되게 가벼운 편이에요. 이 가볍다 그러면은 좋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이 바퀴가 안 좋고 가벼우니까 이렇게 끌고 다닐 때 좀 세게 당기면 얘가 날라와요, 그냥 이렇게. 그래서 실제로 무빙할 때 상당히 좀 어 옛날에 쓰던 국내 유선 청소기에 비해서도 상당히 좀 완성도가 떨어진다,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실제로 제가 카처 청소기 이거 말고도 산업용 청소기라는 데 사서 쓰는데, 이 카처 청소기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으로 볼 때는 겉모습이 되게 이쁘고 괜찮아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이게 되게 싸구려 같아 보여요, 이 플라스틱이. 상당히 그런 단점이 있다. 그래서 다음에는 이야기할 건 요 이제 청소 대봉인데요. 이 카처 스팀 청소기를 사면은 뒤에 이지픽스라고 붙은 제품들이 있어요. 이지픽스가 뭐냐면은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는, 물걸레 이렇게 찍찍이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이런 타입 이지픽스라 그래요. 여기 끝에 이렇게 뭐가 튀어나와 있는데, 요거를 밟고 청소하다가 이렇게 밟고 떼라는, 떼고 붙여, 붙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<laughs> 의외로 잘 안 떼져요, 생각보다. 이 뭐지, 청소 파이프도 전부 다 플라스틱이에요. 그래서 사실 만듦새가 막 좋, 썩 좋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청소할 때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예, 꼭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앞에 이 트리거 부분인데요. 여기 앞에 노란 거 있잖아요. 이게 노란 게 누르면 스팀이 나오는 손잡이에요. 와, 근데 이거 그립감이 진짜 구려요. 어떻게 보면 진짜 이렇게 그립이 구린 어, 청소기는 제가 처음 봤거든요.
이 청소를 할 때 얘를 누르고 있어야지 스팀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청소하는 내내 얘를 누르고 이제 해야 되는데, 옛날에 다이슨 청소기 요새는 개선이 됐지만 이 트리거 누르고 청소할 때 손가락 아프다는 이야기가 되게 많았었잖아요. 그거 이상으로 얘는 누르고 한 청소 십 분, 십오 분 하면 손목이 아파요. 그 정도로 이 누르는 감이 굉장히 안 좋다. 어쨌든 이 누르는 감도 되게 싸구려 갖고 어, 그립감도 상당히 안 좋아가지고 상당히 피곤합니다. 이 그립감이 이렇게 너무 안 좋아요. 그래서 장시간 사용할 때 상당히 피로합니다. 그리고 여기 나름 이제 버튼이 이렇게 있는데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제 꼈다 뺐다 하는 거고, 여기에 이제 스팀 양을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얘를 하면은 스팀이 안 나오고, 중간에 하면은 스팀이 조금 나오고, 이렇게 하면 스팀이 많이 나오는데, 이 버튼 자체도 굉장히 좀 빡빡해요. 아우, 이거 보기만 해도 엄청 빡빡하죠. 그래서 쉽사리 조정이 잘 안 되고요. 사실 마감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그 결정적으로 이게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는 거냐면은, 얘가 디지털 방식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최고로 했을 땐 트리거가 이만큼 눌리잖아요. 이거를 중간으로 해놓으면은 트리거가 조금밖에 안 눌려요. 그래서 락으로 해놓으면 트리거가 아예 안 눌리게끔 이렇게 돼서, 여기 중간, 이 중간에 걸쇠를 걸어 가지고 얘가 많이 들어가고 조금 들어가고 요거를 조정을 해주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좀 상당히 허접합니다. 바꾸기도 쉽지 않고. 그리고 여기 포함된 다양한 노즐들이 있어요. 뭐 이런, 이런 여러 가지 노즐들이 있는데, 이 노즐들 이제 사용을 하다가 이렇게 끼다가 얘를 막 사용을 하다가 이걸로 바꾸고 싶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거를 눌러 가지고 이렇게 빼내는데, 이 손가락 뒤에 바로, 바로 트리거가 있잖아요. 이거를 빼낼 때, 이걸 빼낼 때 실수로 이 뒤에 있는 요거를 트리거를 누르게 되면은 스팀이 팍 나오면서 위험해요. 그래서 스스로 이걸 락으로 바꿔놓고 이거를 교체를 해야 안전한데, 이런 안전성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취약한 것 같아요. 전부 다 아날로그적인 안전장치라서 내가 신경 쓰지 않으면 굉장히 위험하다. 이거 쓰실 때는 어른들도 상당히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쓰다가 한두 번 정도 좀 화상을 입을 뻔했거든요. 애들이 쓰기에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애들 손에 좀 안 닿게 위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이제 기본적인 만듦새를 볼 때마다 아, 역시 우리나라가 가전제품을 잘 만드는구나 느껴져요. 기본적인 만듦새가 되게 조악합니다. 전원 버튼은 그나마 조금 어, 누르는 느낌이 괜찮긴 한데, 어쨌든 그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라는 거. 그리고 이 전원 버튼 양쪽으로 이렇게 액세서리들을 끼워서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이 앞에 구멍들 있잖아요. 이 앞에 이렇게 튀어나온 거. 여기에는 이제 이런 노즐들이 분리가 돼서 얘네들을 이렇게 끼워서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기본 액세서리 자체가 많지 않아 갖고 그렇게 쓸 일이 많진 않다는 거.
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실제로 물을 보충하는 곳인데요. 여기 이렇게 물 보충할 수 있는 필터가 있고 안에 물이 들어가 있어요. 이 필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럽에서는 석회수를 많이 써가지고 이 석회수를 정제해주는 필터예요. 근데 국내에는 사실 석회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물에 정수기나 증류수 물을 사용을 하면은 거의 필터 교체 없이 계속 쓸 수 있다고 거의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이제 만듦새에 대한 디스는 충분히 한 것 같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스팀 청소기를 가동을 해서 시작을 해볼 건데요. 솔직히 외관이나 만듦새에 있어서 막 큰 호감을 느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국내 청소기 워낙 잘 나왔으니까. 하지만 실제로 청소를 해본다면은 아, 여러분들 이 제품 괜찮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여기 뒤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온에 물이, 물이 들어오면서 가동을 할 수가 있고요. 이 앞쪽에 구멍을 통해서 언제든지 그냥 물을 이렇게 추가를 하시면 돼요. 전원을 켰으니까 처음에 이 트리거를 당겨서 가동을 해볼게요. 스팀 나는 소리가 나죠? 근데 처음에는 사실 이 바-, 물을 방금 넣었기 때문에 얘가 바로 가동이 안 돼요. 그래서 처음에 스팀 나오기 전까지는 바닥에 물이 좀 나와요. 여기 보면은 바닥에 물이 막 질질 나오는 거 보이시죠? 네, 처음에 이렇게 스팀이 올라올 때까지는 물이 좀 나오기 때문에 참고를 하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스팀이 나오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바닥 청소를 할 수 있어요. 이게 가장 베이직이죠. 네, 여러분들이 물걸레 청소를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. 스팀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면은 지금 가장 기본 상태로 스팀을 쏴보면은 상당히 괜찮게 나오죠. 실제로 이 정도면 웬만한 집안일, 집안에 있는 거 청소할 때 무리가 없이 청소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중간을 놓고 쏴보면은 아까보다 조금 적게 나오는 것 같은데 사실 크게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좀 스팀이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에스씨 포 제품이나 보일러 형태로 된 제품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걸레에서도 스팀이 상당히 잘 나옵니다. 네, 실제로 스팀 청소기로 이렇게 바닥을 닦으면은 제가 좋았던 점이 물걸레 청소하고 할 때는 확실히 다르게 바닥이 뽀송뽀송해진다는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바닥에 있는 오물질 같은 걸 제거를 할 때도 힘을 들이지 않고 그냥 스팀으로 한번 쓱 밀어주면은 바로 사라져요. 너무 깔끔해서 좋아요. 이렇게 바닥을 뽀송뽀송하게 유지하면서 청소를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제일 큰 장점이에요. 이게 진짜 물걸레 청소기랑은 비교도 안 될 만큼 쾌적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아까 말했던 단점인데 청소기가 너무 가벼우니까 얘를 이렇게 세게 당겨면은 이렇게 점프를 하면서 지금 물도 뱉잖아요. 이 청소기가 너무 가볍고 움직이는 게 스무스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움직일 때 어, 이런 것들은 좀 확실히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청소할 때 무조건적으로 장점만 있는 건 아닌데요. 단점을 하나 소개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거울 같은 거를 스팀 청소기 이렇게 민다고 가정을 하면은, 이렇게 스팀 청소기로 밀면은 이물질 같은 거 엄청 깔끔하게 없어지는데 이 거울에 그 물자국이 엄청 남아요. 그래서 거울 같은 거 스팀 청소기를 닦은 다음에는 필히 이제 습기를 좀 제거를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제가 스팀 청소기 사고 되게 좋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이런 줄눈 부분을 요걸로 청소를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갖고 하면은 줄눈 청소하기가 엄청 좋아요. 이런 툴들을 활용을 하면은 기존에 물걸레 청소기를 청소하지 못했던 이런 화장실의 이런 부분도 다 청소가 가능합니다. 이런 것도 이 오른쪽은 지금 스팀 청소기로 청소를 한 거고 왼쪽은 스팀 청소기로 청소 안 한 거예요. 왼쪽 부분에 물때가 있는데 오른쪽 부분 많이 없어졌거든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욕실 변기에 비데 있잖아요. 이 비데 노즐을 보통 물로만 이렇게 청소를 하는데 여기에 스팀으로 이렇게 싸줘갖고 스팀 청소까지 같이 하면은 굉장히 위생적으로 비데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도 되게 괜찮더라고요. 근데 이런 데 보시면 물때가 있는데 이런 물때도 한번 하니까 엄청 깔끔해지죠. 그리고 싱크대 청소해도 좋은데요. 여기 보시면 싱크대에 물때 있죠. 깔끔하게 제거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그리고 마음에 들었던 게 이런 이제 수저통들 있잖아요. 수저통들 이 안쪽에가 닦기가 되게 힘들어요. 이 안쪽에 보면 뭔가 좀 더럽죠. 깔끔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기존에 이런 수저통 청소할 때 저 되게 힘들었거든요. 막 솔 같은 거 막 어, 칫솔로 최대한 빡빡하고 끝부분에는 막 이런 걸로 막 어, 조금씩 조금씩 해하고 막 닦고 그랬는데 스팀 청소기라면 엄청나게 깔끔하게 돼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확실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착색이 돼갖고 물로 그냥 흘려도 잘 안 닦이는 애들 있잖아요. 이런 것도 그래서 물로 한번 헹궈내면은 깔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렇게 각진 부분들 청소하기 되게 힘들잖아요. 이런 부분에서 진짜 스팀 청소기가 큰 활약을 한다는 거. 뭐 당연히 이렇게 하니까 가스레인지에 막 이런 거 묻은 거 쉽죠, 쉬워. 너무 이지합니다. 그냥 사라져요 막. 예, 가스레인지 라면 국물 튄 거 이런 거 그냥 이렇게 대충 쓱 문대만 줘도 그냥 막 사라져요, 이 정도는. 그래서 확실히 이런 이물질 제거는 최고다. 그리고 이렇게 평평한 노즐을 사용을 해갖고 얘도 이렇게 하면 스팀이 나오거든요. 보시면 이런 거는 싱크대 문 같은데 보면 이렇게 커피나 뭐 이물질 튈 때가 있잖아요. 이런 거.
깔끔하게 제거가 됩니다. 그리고 살다 보면은 막 이렇게 높은 데 잘 못 닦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 먼지가 쌓여갖고 막 끈적끈적한 그런 게 남을 때가 있잖아요. 엄청 잘 닦여요. 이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안 닦은 데 좀 찾아봤는데, 제가 이거 사고 너무 신나가지고 여기저기 다 닦아갖고 지금 집에 그런 데가 없어서 보여드리기가 좀 어려운데, 하여튼 그런 끈적거리는 거 굉장히 잘 닦아주고요. 식탁 상판 같은 것도 이런 걸로 한 번씩 닦아주면은 소독도 되고 되게 좋더라고요. 이거 쓰레기통 뚜껑인데 여기도 얼룩덜룩 좀 지저분하거든요. 이런 것도 그냥 쉽게 이렇게 닦을 수가 있고요. 깔끔하죠? 그리고 이런 패브릭 소파도 관리할 때 너무 편해요. 그냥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걸로 이렇게 싹 닦아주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패브릭 소파 그 관리하는 업체들 부르면은 이런 스팀 청소기로 청소해주고, 그 비셀의 스팟클린이라고 해갖고 물 넣었다 빨아주는 그런 청소기가 있거든요. 그런 걸로 청소를 해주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되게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스팀 청소기로 집안 청소를 싹 돌려봤는데요. 이 특히 겨울에는 이거 스팀을 돌리면 확실히 이 스팀 때문에 집안에 가습 효과가 있어가지고 훨씬 더 쾌적해지고요. 바닥도 한번 닦았을 때 바닥에 이제 그 따뜻한 스팀 기운이 돌아가지고 한번 돌리고 나면 바닥이 따끈해져요. 그 부분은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전에 썼던 이제 물걸레 청소기나 실제로 물걸레질하는 거랑 완전 다른 게 진짜 뽀송뽀송해지는 게 느껴지고요, 바닥이. 그리고 기존에 물걸레 청소기로 못했던 이런 이제 핸디형에다가 앞에다 이제 모듈들을 바꿔가지고 뭐 싱크대를 청소한다든지 화장실을 청소한다든지 이런 소파를 청소한다든지 다용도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처음에는 저는 바닥 청소를 하려고 샀는데 의외로 활용도가 되게 높더라고요. 오늘 소개를 못 드린 이제 청소 기법 중에 하나는 이제 불판 닦을 때, 고기 불판 닦을 때 이런 때 굉장히 좀 이펙티브하게 작용을 하고요. 사실은 기존에 물걸레를 썼을 때는 핸디형으로 했던 다른 청소들은 굉장히 좀 힘든 노동의 과정을 거쳐서 했었는데, 실제로 얘가 스팀을 쏴주고 스팀으로 불려준 다음에 거의 헹구기만 하면 되는 그 정도 수준으로 주방 청소나 이제 화장실 청소가 변경이 되니까 너무 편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카처 sc3 같은 경우에 정말 만듦새는 진짜 독일 가전답게 크게 기대가 안 되고 좀 별로지만 실제로 청소를 해봤을 때는 와, 진짜 괜찮다, 대체제가 없다 싶을 정도로 좋더라고요. 예, 국내 이제 좀 대형 가전 업체 삼성이나 엘지에서 확실히 좀 완성도 높은 편의성이 좋은 스팀 청소기를 발매해주면은 어, 저는 살 생각이 있는데, 어쨌든 아직까지는 스팀 청소기나 이런 거에서는 국내 대안이 크게 없기 때문에 어, 저는 이 카처 sc3 괜찮, 굉장히 괜찮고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투박하고 편의 기능이 빠져 있는 게 어, 기믹이 많이 없다는 거니까 그만큼 잔고장도 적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예, 그런 부분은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로 이제 물걸레 청소기는 졸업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물 청소기 <laughs> 아니면 스파클링 이런 거를 한번 사보고 싶긴 한데, 맨날 청소기를 너무 많이 사가지고 이제 조금 자제를 할 때가 돼서, 예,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전파남이었습니다. 안녕.